친구들 안녕하세요. 신나고 즐거운 예수님이랑 나랑 큐티 시간이에요. 오늘은 시월 십칠일 월요일입니다. 신나게 찬양하고 큐티 시작할게요. 큐!
냠냠 꿀꺽 말씀 먹으면 키가 쑥 마음이 튼튼 반짝반짝 축복 내리면 꿈이 쿵 사랑이 퐁퐁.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자꾸 자꾸 예수님 생각나 힘이 팡 지혜가 쏙쏙 총총총총 말씀만 따라요. 왼발 쿵 오른발 쾅쾅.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다 같이 기도할게요. 무릎 꿇고 두 손 모으고 두 눈 감고 전도사님 따라서 기도해요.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잘 깨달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축복해요. 우리 부모님들께서도 두 손 펴서 우리 친구들 축복해 주세요. 하나님은 너와 더불어 모든 사람들이 복을 누리길 원하신단다. 전도사님이랑 같이 오늘 큐티 제목 큰 소리로 읽어볼게요. 멀리 멀리 떠난 에서. 멀리 멀리 떠난 에서라는 제목으로 오늘 말씀 묵상해 볼게요. 전도사님이 먼저 말씀 읽어줄게요. 창세기 삼십육 장 육 절 말씀이에요. 에서는 자기 아내들과 아들, 딸들과 자기 집에 속한 모든 사람들과 가축들과 짐승들과 자기가 가나안 땅에서 얻은 모든 소유들을 갖고 자기 동생 야곱에게서 멀리 떨어진 땅으로 이주했습니다. 창세기 삼십육 장 육 절 말씀. 아멘.
말씀 쫑긋 시간이에요. 우리 친구들 두 귀는 쫑긋하고 두 눈은 반짝반짝하고 두 손은 예쁘게 무릎에 얹어서 성경 이야기 들어볼게요.
야곱과 에서의 가족과 가축이 많아졌어요. 이곳은 너무 좁아. 형 에서는 가족과 가축들을 데리고 멀리 떨어진 세일산으로 갔어요. 하나님은 에서의 자손들에게도 은혜를 베푸셔서 에돔이라는 크고 힘이 센 나라를 이루게 하셨어요. 하지만 에서의 자손들은 점점 하나님과 멀어졌어요. 아무리 많은 것을 누리고 있어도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보다 좋을 수 없어요. 나는 하나님과 더 가까이 하며 말씀을 따라 사는 복을 누려요. 아멘.
하나님과 함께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세요. 아멘. 뒷장 넘겨서 말씀 퐁당 시간이에요. 아래 그림에서 복이라는 글자를 네 개 찾고 언제나 하나님과 가까이 하며 말씀을 따라 사는 복을 누리게 해달라고 기도해요.
우리 친구들 아래 그림에서 복이라는 글자 네 개를 찾아볼게요. 자, 한번 찾아볼까요? 여기 복, 여기도 있네요. 복. 또 어디 숨어 있을까요? 여기도 있고요. 복. 마지막으로 여기 복 있네요. 우리 친구들 글자 네 개를 다 찾아보았나요? 언제나 하나님과 가까이 하며 말씀을 따라 사는 복을 누리게 해달라고 우리 친구들 기도해요. 아멘.
흐린 글씨를 따라 쓰고 큰 소리로 읽어볼게요. 하나님과 가까이 하며 말씀을 따라 사는 복을 누려요.
흐린 글씨 가까이 복. 전도사님이랑 같이 따라 써봐요. 가, 까, 이, 복. 하나님과 가까이 하며 말씀을 따라 사는 복을 누려요. 아멘.
우리 친구들, 우리 친구들이 원하는 많은 것을 갖고 있어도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이 가장 큰 복이라는 것을 꼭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늘 하나님과 함께하고 말씀을 가까이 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세요. 다 같이 기도하고 오늘 큐티 마칠게요. 무릎 꿇고 두 손 모으고 두 눈 감고 전도사님 따라서 기도해요. 하나님, 제가 하나님과 가까이 하며 말씀을 따라 사는 복을 누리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부모님들, 우리 친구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실 때 아이의 머리를 쓰다듬으며 기도해 주세요. 우리 아이가 날마다 하나님 말씀과 가까이 하며 하나님께 순종하는 복을 누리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오늘도 큐티 너무너무너무 잘했어요. 하나님과 가까이 하는 것이 가장 큰 복이에요. 우리 친구들 말씀을 가까이 하고 하나님과 늘 동행하는 우리 친구들 되세요. 그럼 친구들 내일 또 만나요. 안녕.
요셉의 주인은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시고 그가 하는 일마다 여호와께서 잘되게 해주시는 것을 보았습니다. 창세기 삼십구 장 삼 절 말씀. 아멘. 요셉의 주인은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시고 그가 하는 일마다 여호와께서 잘되게 해주시는 것을 보았습니다. 창세기 삼십구 장 삼 절 말씀. 아멘.
시월 십칠일 큐티 마쳤어요. 스티커 붙여주세요. 짠! 스티커 붙였나요? 잘했어요.